날이 따뜻해져서 그런가? 자전거포는 요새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부상당한 자전거가 외치네요. 내 다리 빨리 돌리도. 그건 그렇고 가게 안의 반전 풍경. 자전거포에 앉아 긴 머리를 매만지고 있는 이 남자.
오빠는 올해 몇 살이지?
나?
70이가.
광복 70주년.
이 오빠 70.
부품 상자 앞에서 만난 또 다른 범상치 않은 기운의 사나이. 숨겨둔 쇼맨십이 느껴집니다. 제가 보기에 이것은 영락없는 항칠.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아, 분장 같다고요?
생김새에 따라서 캐릭터에 맞게. 이래.
지금 저 선생님 역할이에요.
이거 갑돌이.
아, 갑돌이 분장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갑돌이 이제 우리가 눈에 익어왔던 갑돌이 모습으로 가까이 가려고 그래 분장하고 있습니다.
넘어가게 점령한 이들의 정체는 창원 용지동 각설이패. 자전거포 사장님이 회원이 된 후 이곳을 아지터 삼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패거리가 형성된 건 대장님이 회사 장기자랑 대회에서 1등을 차지한 2008년부터.
내가 어릴 때 각설 좀 보고 자랐거든. 시대가 그 시대라서. 그래서 각설이 좋다 이래갖고 막 그래 이제 분장하고 이 만들고 이래 했더니 1등을 했어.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여기 오라 저기 오라 그래갖고 이제 또 개사대회에서도 1등 해가 30만 원 상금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오라 해가 그 계기로 지금까지 한 9년째. 이게 저승사자. 인물 어때?
인물은 저승보단 이승이 더 어울리십니다.
저승사자.
함께 활동하는 회원은 모두 15명, 다 모이면 꽤나 북적북적합니다.
왔어요?
거짓말 반 조금 못해서 자전거 반, 사람 반.
반갑습니다.
겉으로 봐선 그냥 우리 동네 옆집 아줌마.
예.
수수하고 편안한 인상들의 여인들 대거 등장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더니 이내 전을 펼치고 단체 화장 돌입. 어머어머, 어쩜 점점 안 예뻐지는 것 같은데.
아가씨가 많이
이쁨, 잘생김보다 더 중요한 건 진짜 각설이다움.
야, 뒤집기.
그런데 아까부터 시선을 잡아끄는 이분, 입단 5년차의 특별한 재주를 가졌답니다.
뒤집기, 프라이팬 뒤집는 잘 뒤집어진.
이거는 뒤집는 게 아니라 그냥 엎어진 것 같은데.
지금 한 5년 됩니다.
뒤집어지셨네요.
막 구불고 나르고 막 뒤집어 뒤로 다 빠지고 막 음료들아 막 어딘지 막 힘든 아들 이래. 야,
응?
이부터.
오늘 점심은 김밥 한 줄, 겨우 허기를 면하는 수준이지만 공연이 있는 날은 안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응, 그거 안 줬어. 전국 어디라도 가는데 불러만 주면 경북 고령까지도 갔었어. 경북 고령에도 봉사를 했는데 그거는 사할린 이주민들이 와 계시더라고.
모든 활동비는 회원 각출. 패거리를 싣고 갈 콜밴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공연지는 창원 동읍에 있는 한 요양병원. 병원이 들썩들썩합니다.
빼는 게 좋네. 자, 다음은 또 우리의 이런 분위기에는
슬슬 분위기가 달궈집니다. 끼는 기본, 강렬한 문예 매너는 옵션. 간만에 만나는 시끌벅적한 분위기에 슬슬 관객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용지동 각설이패가 공연을 통해 바라는 건 오직 하나. 관객들의 웃는 얼굴입니다. 모임을 만들고 지금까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 웃고 울고 노래하고 춤추게 한 원동력.
또 어르신들한테 그래도 각설이가 말하자면 웃음을 주기 위해서 다니잖아. 좀 무너지고 소품도 만들고 이래 하는데 그래 웃음의 전도사랄까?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가면 시작은 좀 힘들어. 시작은 힘들고 처음에는 가족들 하나도 부딪히게 됐어. 거지하고 이래하니까 보기 싫다고 그래 했는데 지금은 딸도 자랑스럽다 하고 우리 며느리는 어머니 멋져요 하고.
아픈 기운도 확 몰아내는 특별한 에너지. 뒤집기 명인 7학년 5반 이원식 어르신도 몸을 던져 열심입니다. 한 번 판을 벌였다 하면 4, 50분은 기본. 앙코르는 외치는 대로 다 받아줍니다. 주인공도 따로 없습니다. 니도 주인공, 나도 주인공, 돌아가면서 주인공. 경쟁사회에서 인생 일막을 보낸 뒤 이제는 남에게 기쁨을 주며 신명나는 이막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용지동 각설이입니다.
너무 어르신들 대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기뻐하시고 저희들 안 그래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많이 하는데 각설이 프로그램을 보시고 너무 같이 흥겨워서 어깨춤도 추시고 굉장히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분위기 좋네요. 처음 왔는데 걱정됐더만 어르신들이 그래도 협조도 많이 해주시네. 앉아가지고 많이 웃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또 우리 반원들도 <laughs> MBC에서 온다 해서 열심히 하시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나와는 다른 나로 살아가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남을 배려하는 게 진정한 노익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서울 경기 땅을 밟지 못했지만 연락 주신다면 전국 방방곡곡 누비고 싶습니다. 작년에 왔고 올해도 온 용지동 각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